여러분 안녕. 오늘은 국어 칠 단원 우리말을 가꾸어요에 대해서 오 분 정리해 볼 거예요. 이번 단원은 선생님이 장담컨대 모든 국어 단원 중에 가장 쉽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파트 일, 다양한 말입니다. 이번 칠 단원은 원래 여러분 스스로 언어 습관을 되돌아보고 반 친구들의 우리말 사용 실태를 조사하고 발표하고 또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졌을 겁니다. 사실 그게 칠 단원의 핵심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해줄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. 그냥 칠 단원에 나왔던 주요 단어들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. 첫째, 먼저 신조어라는 게 나왔습니다. 신조어란 새롭게 만들어진 말을 뜻하고요. 예를 들면 뭐 사람을 인싸니 아싸니 막 나누죠. 요즘 막 이런 게 있잖아요. 우리 땐 이런 게 없었어요. 새로 나왔습니다. 별로 막 기분 좋은 말은 아니네요. 그죠? 둘째, 줄임말입니다. 줄임말이란 그냥 줄여 쓰는 말입니다. 이 대표적인 예시로는 여러분들 많이 쓰는 코노, 코인 노래방을 뜻하죠. 상매, 뭐 카톡 상태 메시지 뭐 이런 건가 봐요. 팽아, 그 펭귄같이 생긴 게 나와서 인사할 때 요거 하죠. 인스타, 인스타그램을 줄여서 인스타라고 그냥 하죠. 뭐 요런 게 줄임말입니다. 셋째, 비속어입니다. 비속어란 비어와 속어를 합쳐서 비속어라고 부르는데, 여기서 비어는 상대를 경멸할 때 쓰는 말, 속어는 점잖지 못한 말을 말합니다. 둘을 합쳐서 생각해보면 상스럽고 거칠고 예의 없는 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비속어의 예시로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썼을 때 선생님한테 혼나는 말, 집에서 엄마 앞에서 함부로 못하는 말, 뭐 이런 말들이 다 비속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예시를 굳이 들진 않을게요. 위험하니까요. 넷째, 은어입니다. 은어란 집단 속에서 사용하는 비밀스러운 말을 은어라고 합니다. 은밀한 말이다, 뭐 이런 거죠. 그 예시로는 휴대폰 파는 집단이 사용하는 말이 또 있고, 주식하시는 분들이 쓰는 말도 있고, 학생 집단이 쓰는 말들도 있습니다. 번외로는 외국어, 외래어가 있습니다. 둘이 되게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다릅니다. 어떤 게 다르냐면 외국어는 그냥 외국 언어예요. 외래어는 외국어가 우리나라 말처럼 된 거고요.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예시를 보면 쉬워요. 사과는 외국어로 애플이죠. 이렇게 우리말로 바꿀 수 있으면 그것은 외국어라고 합니다. 초밥, 일본에선 스시죠. 요것도 우리말로 초밥이라고 되니까 외국어예요. 반면 외래어의 예시에는 컴퓨터가 있습니다. 컴퓨터는 어디 나라를 가도 컴퓨터라고 불리죠. 이렇게 컴퓨터를 대신할 수 있는 우리말이 없을 때 외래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파트 일 다양한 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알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. 파트 이, 우리말 가꾸기입니다. 이번 파트의 핵심은 우리들이 앞으로 아름다운 우리말을 가꾸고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옛날에는 티비를 되게 많이 봤어요. 티비에서 뭐 이상한 유행어, 못된 말을 학생들이 배워왔기 때문에 이 우리말이 많이 망가졌는데 요즘에는 여러분 티비를 잘 안 보잖아요. 뭘 봐요? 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많이 봅니다. 물론 좋은 기능도 있지만 이 잘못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보고 학교 와서 따라합니다. 마치 자기가 그 사람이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져서요. 뭐 그걸 좀 따라해야 좀 이렇게 멋있어 보이고 좀 내가 잘 나간다라는 생각을 하나 봐요. 다 부질없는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유튜브 보는 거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항상 좀 경각심을 갖고 주의하면서 비판적인 태도로 봤으면 좋겠고요. 이 이상한 말들 좀 배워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요거 되게 사실 꼴 보기 싫습니다. 알았죠? 그 다음 항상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자. 여러분 주변에 계신 어른들, 뭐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잘해준다고 그들을 만만하게 생각하고 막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아름다운 말을 사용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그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에게 잘해준다고 여러분들이 그들을 막대해도 된다는 그런 못된 생각은 당장 갖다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요 정도 항상 기억하시면서 아름다운 우리말 잘 가꾸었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국어 칠 단원 우리말을 가꾸어요에 대해서 오 분 정리해봤고요. 그럼 여러분 모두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요. 우리는 다음 팔 단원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